흥해도 청춘, 망해도 청춘.
흥청망청 내 박자.
아름답고도 아프고 오늘은 좀 낯설어 익숙했던 이
Happy birthday to BTOB.
비투비가 9살이 되는 날입니다.
달리고 있어 더 멀리 내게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도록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
Let's go!
춤추는 벅찬 꿈을 꾸듯 Oh baby tonight is the night. Show and prove 더 높이 날아 Time to hit. 끝없는 밤하늘 아래 끝없는 하얀 선 위에 끝없이 달려봐도 No way, no way, no way, no way. I wanna be an outsider. 남들과 똑같고 싶지 않아 an outsider. 아무도 모르는 세상 속에 나 홀로 빠져. Just be the silence. Just let me be, set me free. I just wanna be an outsider.
저녁 축하한다.
아유, 치킨 먹을 시간이 있고 여기 와줄 시간은 없었던 거야?
아무튼
그러니까 별로 할 얘기가 없는데 왜 전화한 거야? <laughs> 전화하라 그래서 전화했대. 오랜만에 하는 스케줄이니까 늦지 말고, 예민하지 말고.
알았어. 알겠어.
Hi. 나 어디 가냐고? 솔로 캠핑하러 갑니다. 하! 솔캠이라 그러죠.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운전을 하고 있어서 그쪽을 못 보겠네, 카메라를.
운전하고 있으니까 무슨 말을 못하겠네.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 신호등 없으면은 못 끄고 가겠는데 이거. 1시간 동안 라이브를 계속 해놔야 되나? 심심할 텐데. 종탑을 올라가는 종지기에 외로운 발자국 소리 전화기. 오! 큰일 났다. 먹을 거 안 샀다. 먹을 거. 하, 참. 가는 길에 사야겠네. 근처에 맛있어 보이는 음식을 포장해서.
텐트 치고 준비하고 뭐 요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해가 저물겠네. 해가 지면 저녁 먹고 뭐 하다 보면 밤이 됐네. 밤 되면 자야지.
빨간불이다. 초록불로 바뀌었네. 나 이제 이거 끄고 싶은데 빨간불이 없네. 음식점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깜빡이를 잠시 켜고. 일단 빨리 가서 먹을 것도 좀 사야 되고 이따가 텐트 칠 때 또 킬게요. 다들 저기 일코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일코. 일반인 코스프레. 맞지? 일반인 코스프레. 아무튼 안녕! 안녕 여러분. 캠핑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치킨 사왔지롱. <laughs> 라면 끓일 거다. 스팸도 넣을 거다. 그 전에 치킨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좀 혼자 하니까 힘드네요. 솔캠하면 심심할 줄 알았는데 이거 생각보다 안 심심한데? 할 게 많기도 하지. 텐트 치고 이것저것 다 풀고 다 세팅하고 하니까 저녁이 됐네.
텐트 치고 준비하고 뭐 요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해가 저물겠네.
물이 끓고 있다요. 끓어라. 라면 스프 넣고. 물 너무 많다. 큰일 났다. 스팸으로 간 맞추고. 김치 좀 넣었지. 몇 박 며칠이냐면 저 내일 돌아가요. <laughs> 재밌는데 이렇게 라이브 하니까. 맛있구만. 혼자 하나도 안 외롭지. 솔캠 처음이에요. 저 이제 두 번밖에 안 해봤는데. 처음엔 친구랑 갔다 오고, 친구랑 가서 원래 이 텐트에 연결하는 게 있었는데 제가 너무 이거 백패킹이라 하죠, 이거 너무 세게 해가지고 엄청 세게 해야 되는 건 줄 알고 엄청 세게 때렸더니 줄이 퍽 하고 끊어진 거예요. 망치에 줄이 맞아가지고. 그래서 첫 텐트 치는데 바로 고장냈어. 그래서 그건 두고 왔어요.
불멍? 당연히 있지. 이따 할 거지. 배불러. 이제 뭐 하긴. 불멍해야지. 멜로디의 눈동자에 Cheers. 맥주? 맥주 있는데 맥주가 있긴 하거든. 맥주가 있긴 한데 나도 마음 같아선 같이 이렇게 짠하면서 먹고 싶은데 어른들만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학생들도 있으니까 맥주는 이따 나 혼자 먹을게요. 소주가 더 속이기 쉽겠다. 물이에요 이러고. 근데 내일 또 운전해야 되고 그래서 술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이제 불멍 준비해야지. 이게 보니까는 이 불도 잘 붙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 보고 공부해야겠어. 좋다. 여러분들도 함께 불멍합시다. 자, 다들 소중히 길러주신 부모님에게 사랑한다고 한마디씩 하세요. 엄마 사랑해. 별이 있긴 한데 이게 이걸로는 안 보일 것 같아요. 낙엽이 떨어진 계절을 다시 만나면 어디든 나 문득 떠나고 싶어. 기차도 버스도 좋아. 어쩌면 여권도 필요할지 몰라. 한 번쯤은 나를 위해 기타 하나 가방을 메고 모든 걸 잊고 떠나 나나나나나나나 노래를 부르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 오, 성재 왔니? 난 낭만을 추구하는 형이야. 나 낭만 오빠. 성재도 캠핑 갔니? 욕조멍 중이니? 욕조에서 반신욕하고 있다고? 합방할래? 아, 앉아서 욕조 쪽을 보고 있는 거라면은 배출 중이라. 그래. 잘 즐기다 올게. 너도 몸 건강히 있어라. 근데 여기 진짜 혼자 있으니까 너무 좋다. 나 방, 안 돼, 들어간다. 잠깐만. 오! 아, 됐다. 아이, 깜짝이야. 장작 타는 소리 너무 좋지. 야, 자, 다. 아, 아직 7시구나. 아, 7시. 7시? 이렇게 까만데? 발 시렵다. 따뜻해. 아우, 따뜻하다. 네, 다음 발가락. 아이, 따뜻해라. 이제 슬슬 정리해야지. 종료해야 될 것 같은데, 이제. 나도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. 오늘 불멍 좋았죠? 나중에 꼭 삼각대 들고 올게. 삼각대 들고 와서 불멍이랑 다 한꺼번에 볼 수 있게. 남은 시간 잘 보내고 화장실 꼭 갔다 와서 자야 돼요. 이거 불장난하고 하면은 이불에 쉬한다. 힐링 많이 하고 올게요. Bye!
僕が死のうと思ったのは海猫が桟橋で泣いたから。 It's my Christmas time again. 내게로 다가오네. It's my Christmas time again. 다시 찾아와 온 세상을 하얗게 밝혀 비추네.